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게 파고들 문제는요. 바로 한국의 국민연금, 그리고 어르신들의 노후 생활과 또 이게 밀접하게 관련이 있잖아요. 고령층의 노동 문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뉴스 클립들을 보니까 이 연금 제도가 좀 바뀔 것 같기도 하고 또 은퇴하시고도 계속 일하시는 분들이 확 늘어나는 그런 현상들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두 가지가 사실 따로 떼어놓고 볼 수가 없는 문제거든요. 서로 굉장히 깊게 연결되어 있죠.
그렇죠. 뭐 예를 들면 일하는데 소득 좀 넘는다고 연금이 깎인다거나
아, 네. 그 문제요.
또 부부가 같이 기초연금 받으면 액수가 줄어드는 거 이런 게 어떻게 바뀔지 좀 궁금하고요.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죠.
그리고 또 와, 통계 보니까 고령층 경제활동 인구가 사상 처음으로 1,000만 명을 넘었다면서요.
네, 정말 놀라운 숫자입니다.
이 이면에는 또 어떤 현실이 있는지, 또 누가 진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인지 그 기초연금 기준도 다시 본다면서요?
맞습니다. 그 기준 적절성 문제도 이번에 좀 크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좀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 오늘 하나하나 풀어보면서 이게 또 청취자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탐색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개인의 노후 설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변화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그 국민연금, 그러니까 노령연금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은퇴하시고도 이제 생활비 버시려고 일하시는 분들 많은데 월소득이 지금은 309만 원이죠?
네, 현재 기준이 그렇습니다.
그거 넘으면 최대 5년 동안 연금이 반토막까지 날 수 있다. 이러니까 불만이 크신 것 같아요. 아니, 돈 없어서 일하는데 연금까지 깎냐. 이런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네, 바로 그 점 때문에 개선 요구가 아주 높았습니다. 실제로 작년에만 한 13만 7천 명 그 정도가 영향을 받았고요.
13만 7천 명이요? 꽤 많네요.
네, 그렇게 깎인 액수만 모아도 뭐 2,400억 원에 달한다고 하니까요. 이게 결코 작은 규모가 아니죠.
2,400억. 와.
어떻게 보면 고령층의 근로의욕을 좀 꺾는다 이런 비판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렇죠. 일하고 싶어도 망설여지겠어요.
그래서 이제 정부가 이걸 좀 손보겠다는 겁니다. 내년부터는 그 소득 기준을요, 월 509만 원으로.
509만 원이요? 와, 309만 원에서 200만 원이나 올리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큰 폭으로 상향하는 거죠. 이제 그 금액을 넘지 않으면 연금이 꺾이지 않도록 하겠다. 이런 방침입니다.
오, 이건 뭐랄까 굉장히 파격적인 변화 같은데요.
네, 일하는 노인분들의 현실을 어느 정도 좀 반영하겠다. 뭐 그런 정책적인 의지가 담긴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렇게 기준을 확 올리면 연금을 더 많이 지급해야 할 텐데 재정 괜찮을까요?
안 그래도 국민연금 기금 문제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아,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당연히 재정 부담이 따릅니다. 이렇게 기준을 완화하면 앞으로 5년 동안 한 5,300억 원 정도? 그 정도 돈이 더 필요할 걸로 예상되거든요.
5,300억.
네. 그러니까 일하는 분들 불만은 좀 덜어주고 근로의욕은 높이는 좋은 점이 분명 있는데 동시에 연금 재정에는 또 부담을 주는 거죠.
참 어려운 문제네요. 양쪽 다 생각해야 하니.
그렇죠. 이게 결국 한정된 돈을 어떻게 나눌 거냐 이 문제로 귀결되는 건데요. 다음 달에 구체적인 개선 방안이 나오고 연말까지 법을 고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아, 그럼 앞으로 논의 과정에서 이 재정 문제랑 또 노후 소득 보장 강화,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균형점을 찾는 게 이번 개편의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기초연금 쪽으로 넘어가 보죠. 여기도 좀 바뀔 부분이 있다고요. 특히 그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20%씩 깎는 거, 부부 감액제도, 이거 논란 많았죠.
네, 이것도 참 말이 많았습니다. 이게 원래는 혼자 사시는 분하고의 형평성 때문에 도입된 건데 결과적으로는 소득이 낮은 노인 부부들한테 더 부담이 된다. 이런 비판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렇죠. 두 분이 받아도 깎이면 사실상 얼마 안 되는 경우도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정부가 이 부분을 좀 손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 소득 하위 40%에 해당하는 노인 부부들, 이분들에 한해서 감액률을 좀 단계적으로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에요.
아, 전부 다는 아니고 소득 하위 40% 부부부터요?
네, 우선은 그렇게요. 지금 20% 깎는 걸 2027년에는 15%, 그리고 2030년에는 10%만 깎는 식으로요.
단계적으로 줄여나간다.
네, 일단 가장 어려우신 분들부터 부담을 좀 덜어주자 이런 접근인 거죠.
정부와는 그런데 정치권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던데요. 아예 없애자는 이야기도 있지 않나요?
네, 있습니다. 그 민주당 이수진 의원이 발의한 법안이 있는데요. 이건 부부감액제도 자체를 그냥 단계적으로 폐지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오, 폐지요. 그건 더 파격적이네요.
네, 그 안은 내년에는 10%, 2027년에는 5%로 감액률을 낮추고 2028년엔 아예 없애버리자 이런 훨씬 좀 더 급진적인 방안이죠.
와, 정부 안하고는 꽤 차이가 있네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또 딜레마가 생기는 겁니다. 노인 빈곤 완화라는 목표도 중요하고 또 혼자 사는 분과의 형평성 문제도 있고 당연히 돈 문제, 재정 부담도 있고요. 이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할 거냐 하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어떤 쪽으로 결정되던 국회에서 논의가 치열하겠네요. 사회적인 합의도 필요할 거고요.
네, 맞습니다. 기초연금법을 고쳐야 하는 사안이라서요. 국회 논의가 필수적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돌려서요. 실제로 고령층들이 얼마나 일을 하고 계신지 그 현실을 보여주는 통계 자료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저도 보고 좀 놀랐는데요.
네, 정말 주목할 만한 통계죠.
55세에서 79세 사이 고령층, 이분들의 경제활동 인구가 사상 처음으로 1,000만 명을 넘었다고요.
1,011만 명.
네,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취업자 수만 봐도 거의 1,000만 명, 978만 명에 육박하고요.
와, 경제활동 참가율이 60.9%, 고용률이 59.5%, 이게 다 역대 최고치라고 하네요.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숫자가 왜 이렇게 높을까? 그 배경을 좀 파헤쳐 봐야 합니다. 이게 그냥 조언 현상으로만 보기는 어렵거든요. 앞에서 이야기 나눈 그 연금 현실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아, 연금하고요.
네. 통계청 자료를 보면요. 지난 1년 동안 연금을 받은 고령층 비율이 51.7%예요.
절반 조금 넘는 정도네요. 그럼 거의 절반은 연금을 못 받고 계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더 문제는 연금을 받는 분들도 월 평균 수령액이 86만 원 수준이라는 겁니다.
86만 원이요. 월이요.
네, 국민연금연구원에서 발표한 거 보면 1인 가구 기준으로 최소 노후 생활비가 136만 원 정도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136만 원? 근데 86만 원이면 어휴, 차이가 꽤 크네요.
네, 평균 연금 수령액이 최소 생활비의 한 63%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와, 월 86만 원이면 정말 최소한의 생활 유지도 좀 빠듯하시겠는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결국 연금만으로는 살기가 너무 부족한 현실. 그게 이 높은 경제활동 참가율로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죠. 실제로 왜 계속 일하고 싶냐고 여쭤보면 절반 이상이 생활비에 보태려고, 즉 경제적인 이유를 꼽으셨어요.
역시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크군요. 그런데 좀 흥미로운 건요. 두 번째 이유로 일하는 즐거움을 꼽은 분들이 36%가 넘고 이 비율이 작년보다 오히려 늘었다는 거예요.
아, 네. 그 부분도 상당히 주목할 지점입니다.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단순히 그냥 돈 때문만은 아니다. 뭐 다른 이유도 있다는 뜻일까요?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물론 여전히 경제적 이유가 가장 크긴 하지만 이 일하는 즐거움 응답 비율이 늘어난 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순수한 의미의 즐거움일까? 아니면 일을 함으로써 얻는 다른 것들, 예를 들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한다거나 집에만 있으면 느끼는 어떤 무력감을 좀 해소한다거나 아니면 건강 유지 차원이라던가 이런 생계 외적인 필요를 충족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어떤 보람, 활력 이런 것에 더 가까운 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즐거움이라는 단어 안에 여러 의미가 숨어 있을 수 있겠군요.
네. 어쩌면 또 힘든 현실 속에서도 어떻게든 긍정적인 의미를 찾으려는 그런 마음의 표현일 수도 있고요.
청취자 여러분은 이 즐거움이라는 응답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그러게요. 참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분들이 실제로 어떤 종류의 일을 많이 하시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일하고 싶어 하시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네, 그것도 중요한데요. 고령층 취업자분들이 어떤 직업에 많이 종사하시는지를 보면 좀 현실적인 제약 같은 게 보이거든요.
제약이요?
네, 단순 노무 종사자가 22.6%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이 서비스직입니다. 반면에 뭐 관리자라던가 사무직 비율은 상대적으로 좀 낮죠.
아무래도 재취업하시면 직종이 좀 바뀌는 경우가 많겠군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평생 직장, 가장 오래 근무했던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 안 하고 계속 일하시는 분은 한 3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30%요? 그럼 나머지 70%는?
나머지 70%는 평균 53세, 비교적 좀 이른 나이에 그 주된 일자리를 그만둔 경험이 있으신 거죠.
평균 53세요? 와, 생각보다 훨씬 이르네요.
그렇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결국 은퇴 후에 다시 일을 구하실 때 이전과는 좀 다른, 어쩌면 더 불안정하거나 임금이 낮은 그런 일자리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분들은 언제까지 일하기를 원하실까요? 희망 은퇴 연령 같은 거요?
네, 조사된 바에 따르면 평균 73.4세까지 일하고 싶어 하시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73.4세요? 이것도 작년보다 더 높아진 거라고요.
네, 소폭이지만 더 상승했습니다.
평균 53세에 주된 직장을 그만두고 73세까지 일하고 싶어 하신다. 이 20년의 간격. 와, 이게 참 많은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단순히 오래 일하고 싶다는 희망이라기보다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적인 필요 때문에 오래 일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더 가깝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그 해석이 더 현실적으로 들리네요.
네, 기대 수명은 계속 늘어나는데 안정적인 노후소득 기반은 좀 부족하고 또 괜찮은 일자리를 다시 찾기는 어렵고 이런 여러 어려움 속에서 73.4세라는 숫자가 나온 거죠. 어쩌면 이게 우리 사회가 고령층에게 요구하는 뭐랄까 사실상의 정년?
네, 사실상의 정년. 네, 그 표현이 참 와닿네요. 오래 살게 된 시대에 오래 일해야만 하는 현실이군요.
네, 바로 그런 현실이 중첩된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인데요. 이 기초연금을 받을 자격을 정하는 기준, 이걸 전문적으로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 소득 인정의 기준에 대한 이야기죠.
현재는 65세 이상 노인 중에서 소득 하위 70%에게 지급되잖아요. 올해 기준으로 보면 혼자 사시면 월 228만 원, 부부시면 월 364만 8천 원. 이 이하면 대상이 되는 건데.
네, 그게 명목상의 기준선이죠.
근데 실제로는 이것보다 훨씬 소득이 많아도 받는 경우가 있다고요. 무슨 공제 같은 것 때문에 그렇다면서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 소득 인정액이라는 걸 계산하는 방식이 좀 복잡해요. 실제 소득에다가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하고 거기서 또 여러 가지 공제를 하거든요.
공제가 많군요.
네. 그런데 이 공제 항목들이 좀 다양하고 복잡하다 보니까 자료에 나온 걸 보면 실제 월 근로소득만 따졌을 때 혼자 사시는 분이 한 437만 원, 부부가 745만 원 정도 돼도 기초연금을 받는 사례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와, 기준은 228만 원인데 실제 소득 437만 원도 받을 수 있다고요? 부부는 기준 364만 8천 원인데 745만 원도요?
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계산 방식 때문에요. 그러니까 명목상 기준선하고 실제 수급자의 소득 사이에 좀 괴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좀 기준 설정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국민연금연구원에서 이걸 제대로 들여다보겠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 기준 모형을 만들 때 혹시 오류는 없었는지, 또 소득이나 재산을 파악하고 평가하는 방식, 여러 공제 기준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실에 맞게 잘 설계되었는지 이걸 좀 객관적으로 다시 따져보겠다는 거죠.
아, 앞으로 기초연금 제도를 좀 더 제대로 개편하려면 그 기초 작업으로 정확하고 공정한 기준부터 다시 만들겠다, 이런 거군요.
네, 그런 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이 검증 결과에 따라서 기준이 바뀌면 파장이 꽤 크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기존에 받으시던 분이 못 받게 되거나 반대로 못 받던 분이 받게 되거나 하면 이거 사회적으로 엄청난 혼란이나 반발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냥 객관적 검증이라고 밀어붙이기에는 너무 민감한 문제 아닌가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이 검증 작업이 가지고 있는 뭐랄까 잠재적인 폭발력입니다.
폭발력이요?
네, 수급 자격이 바뀐다는 건 당사자분들께는 정말 생계가 걸린 문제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정확하게 기준을 만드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사회적 수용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사회적 수용성.
네, 왜 기준을 바꿔야 하는지, 그 근거는 뭔지 투명하게 다 공개하고 또 충분히 소통하면서 이해를 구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냥 연구 결과만 딱 발표하고 끝낼 문제가 절대 아니죠.
그렇죠. 그 후 과정이 더 중요하겠네요.
네, 이후에 정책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합의를 어떻게 잘 이끌어낼 것인가, 그게 핵심적인 과제가 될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정보를 전달할 때 중립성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처럼 이 정책 과정에서도 공정성, 투명성, 그리고 소통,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결과만큼이나 그 과정 관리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일하시는 노령연금 수급자분들 연금 깎이는 기준이 509만 원까지 확 올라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네, 고령층의 근로 의욕에는 긍정적이겠지만 재정 부담은 좀 늘어나는 과제가 있죠.
그리고 기초연금의 부부감액 문제. 이것도 소득이 낮은 분들을 중심으로 좀 완화되거나 아니면 아예 폐지하자는 방안까지 지금 논의되고 있고요.
네, 이것도 형평성과 재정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문제죠.
동시에 우리는 55세에서 79세 고령층의 경제활동 인구가 1,000만 명을 돌파하는 정말 기록적인 현실을 봤습니다.
네, 희망 은퇴 연령은 평균 73.4세까지 올라갔고 주된 이유는 여전히 경제적 필요였지만 일하는 즐거움 같은 복합적인 동기도 작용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분들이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또 평균 53세라는 이른 나이에 주된 일자리를 떠나야 하는 현실은 여전히 좀 숙제로 남아 있고요.
네, 일자리의 질이나 안정성 문제는 계속 고민해야 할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초연금 수급 자격을 정하는 그 소득 재산 기준, 이걸 전면적으로 다시 검토하기 시작했다는 소식까지 다뤘습니다. 기준의 적절성을 평가해서 앞으로 제도 개선의 기반을 만들려는 건데,
네, 다만 수급 자격이 변동될 가능성이 있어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라는 점도 짚어봤습니다.
네. 이 모든 변화와 논의들 결국 한국 사회가 맞닥뜨린 고령 사회라는 큰 흐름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네요.
그렇죠. 기대 수명은 늘고 노인 인구는 급증하면서 과거처럼 딱 정해진 나이에 은퇴하는 개념은 점점 희미해지고 이제 일하는 노년이 어떻게 보면 보편적인 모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일하는 노년이 보편화된다.
네. 이건 단순히 그냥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시스템 전체를 다시 설계해야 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연금 제도도 바꿔야 하고 고령층이 일하기 좋은 노동시장도 만들어야 하고 사회적 안전망도 더 튼튼하게 해야 하고 이 모든 게 다 맞물려서 돌아가야 하는 시점인 거죠.
그렇습니다. 일하는 노년이 새로운 표준, 뉴 노멀이 되어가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논의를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평균적으로 73세 넘어서까지 일하고 싶어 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필요 때문에 일을 놓지 못하는 이 현실 앞에서 우리 사회는 은퇴라는 개념을 앞으로 어떻게 좀 새롭게 정의해야 할까요? 예전처럼 65세 되면 딱 그만두는 모델이 더 이상 맞지 않는다면 우리는 개인의 삶과 사회 구조를 어떻게 다시 짜야 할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이렇게 길어진 노동기간이 그냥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버티는 고된 시간으로만 남지 않으려면 과연 무엇이 필요할까요? 고령층이 가진 경험과 지혜를 잘 활용하면서 또 존엄하게 그리고 가능하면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면 우리 기업과 사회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또 이걸 뒷받침해줄 교육이나 복지, 건강 시스템은 어떻게 바뀌어야 할지 이런 점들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더 오래 일하는 사회를 넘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늙어가면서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을지 그런 상상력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